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 정말 독특하고 또 아주 흥미로운데요. 자신을 Messianic 유대인이라고 소개하는 한 남성의 개인적인 신앙 여정을 담고 있어요.
네.
아주 강력한 개인적 체험이 어떻게 특정 성경 구절에 대한 새로운 해석으로 이어지고 결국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뒤바꿔 놓았는지에 대한 생생한 기록이죠.
맞아요. 저희가 오늘 하려는 건 어떤 신학적 논쟁의 옳고 그름을 따지려는 게 전혀 아니에요.
그렇죠.
그보다는 이 자료에 제시된 주장과 경험을 통해서 하나의 신념 체계가 어떻게 개인의 삶 속에서 형성되고 또 논리적으로 구축되는지를 따라가 보는 것에 가깝습니다.
아, 그 여정을 함께 따라가다 보면 아마 익숙했던 개념들을 전혀 다른 각도에서 보게 되실 거예요.
네, 시작하기 전에 이 자료의 화자가 자신을 Messianic 유대인이라고 칭하는 지점, 이걸 확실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전통적인 유대교와 기독교, 그 경계에 서 있는 아주 독특한 정체성이죠.
그렇죠. 그리고 그가 스스로를 아주 형편없는 유대인이었다.
네.
그래서 오히려 깨끗한 석판, clean slate 같았다고 표현하는 부분이 아주 중요해요.
깨끗한 석판이요?
네. 어릴 때부터 랍비들의 전통적인 가르침에 깊이 물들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새로운 해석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여지가 더 컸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죠.
아, 그렇군요.
이 점을 기억하고 이야기를 따라가면 훨씬 더 흥미로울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의 인생을 바꾼 그 결정적인 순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모든 것의 시작은 죄라는 개념에 대한 충돌이었어요.
네.
그는 처음엔 자신이 죄인이라는 말을 전혀 받아들이지 못했다고 해요.
내가 왜 죄인이지? 이런 거죠.
네.
왜냐하면 살인이나 은행 강도 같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큼직한 범죄를 저지른 적이 없었으니까요.
그렇죠.
내가 사람을 죽였나 은행을 털었나 죄라는 걸 사회적인 범죄와 거의 동일시했던 거예요.
맞아요. 그런데 그의 이런 생각을 완전히 산산조각낸 성경 구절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그 지점이군요.
네. 마태복음 5장 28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 구절이 그의 삶에 거의 핵폭탄처럼 떨어진 거죠.
아.
왜냐하면 그는 14살 때부터 음란물 중독이라는 누구에게도 말 못할 개인적인 고통을 겪고 있었거든요.
와, 저는 이 대목에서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죄의 기준이 외부로 드러나는 행위에서 보이지 않는 내면의 상태로 확 옮겨가는 순간이잖아요.
맞아요. 기준이 갑자기 확 높아져 버린 거죠.
더 이상 나는 나쁜 짓 안 했어 라고 말할 수 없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의 마음속 은밀한 고통이 성경 구절과 정면으로 부딪히면서 그는 처음으로 아, 나에게 용서가 필요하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고 해요.
네.
십계명 중 하나인 간음을 마음으로도 저지를 수 있다. 이 개념 자체가 엄청난 충격이었던 거죠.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아니, 내가 유대인인데 왜 2000년 전 인물인 예수의 말에 이렇게까지 흔들려야 하지? 이런 의문도 들었대요.
아, 그런 내적 갈등이?
네. 하지만 그 말에 담긴 권위와 힘이 너무 강력해서 외면할 수가 없었다고 고백하죠.
이 내면의 기준 앞에서 그는 비로소 스스로를 죄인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된 거네요.
행동뿐만 아니라 마음의 동기까지 중요하게 여기는 신학적 관점의 핵심을 아주 잘 보여주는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감정적인 클라이맥스가 찾아옵니다. 혼자 방에 들어가 무릎을 꿇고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순간 말 그대로 어깨를 누르던 무거운 짐이 사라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해요.
아.
그리고 눈을 떴을 때 약 1m 앞에 예수님이 서 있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시각적으로 막 선명하게 본 건 아니지만 그 존재감이 너무나 압도적이었다고 묘사하죠.
네.
그리고 그 존재로부터 마치 폭포수 같은 사랑이 자신에게 쏟아지는 걸 느꼈다고요.
와.
논리나 이성이 아니라 그냥 압도적인 사랑의 경험 그 자체였던 거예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뭘까요?
그 순간 그가 아, 이분이 바로 유대인의 메시아구나 라고 신학적으로 깨달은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그런 게 아니고요.
네. 그냥 직감적으로 이분은 예수이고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걸 알았다는 거죠.
그냥 안다.
그렇죠. 마치 제자들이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를 봤을 때 이름표가 없어도 그들이 누구인지 알았던 것처럼요.
어떻게 아는지는 설명할 수 없지만 그냥 안다. 이 강렬하고 신비로운 개인적 체험이 그의 모든 신념의 가장 단단한 기초가 된 셈이군요.
맞습니다. 어떤 교리나 논리보다도 직접적인 사랑의 경험이 먼저였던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압도적인 개인적 체험을 하고 나면 당연히 이런 질문이 따라오겠네요. 그래서 이게 내가 평생 배워온 나의 유대적 정체성과 도대체 무슨 상관이지?
네. 바로 그 지점에서 이 자료는 굉장히 흥미롭고 어쩌면 좀 논쟁적일 수 있는 텍스트 분석으로 넘어갑니다.
네, 여기서부터 이 자료의 핵심 주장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현대 랍비 유대교가 의도적으로 성경의 특정 부분을 외면하거나 해석을 바꿈으로써 유대인들이 예수를 메시아로 알아보지 못하게 막아왔다는 아주 대담한 주장이에요.
그 주장의 가장 강력한 증거로 제시하는 게 바로 구약 성경의 이사야 53장입니다.
아, 그 유명한 장이죠.
네. 이 장은 고난받는 종의 모습을 아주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자료에 따르면 유대교 회당의 정기적인 성경 낭독 순서에서 이 부분이 체계적으로 건너뛰어진다는 거예요.
아예 빼버린다.
그는 이걸 계산된 생략, calculated skipping이라고까지 표현해요.
유대교 회당에서는 매주 토라, 즉 모세오경의 정해진 부분을 읽고 그 내용과 관련된 선지서 부분을 함께 읽는 하프타라라는 전통이 있거든요.
네, 저도 들어봤어요.
그런데 이사야 52장 마지막 부분부터 53장 전체에 이르는 고난받는 종에 대한 가장 중요한 예언이 담긴 부분은 연간 낭독 목록에서 의도적으로 빠져 있다는 주장인 거죠.
와.
그래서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평생 이 구절을 들어볼 기회조차 없다고 말합니다.
아니, 정말로 그렇게 중요한 부분을 통째로 건너뛰는 게 가능한가요? 굉장히 충격적인 주장인데요.
바로 그 점이 이 주장의 핵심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전통 유대교는 메시아가 오직 세상을 다스리는 통치하는 왕의 모습으로만 온다고 가르친다는 거예요.
아,
예수는 로마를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왕의 역할을 하지 못했으니 메시아가 아니다. 이런 논리죠.
그러니까 메시아에 대한 그림의 절반만 보여준다는 거군요.
그렇죠.
하지만 이 자료에서 제시하는 Messianic 유대인의 관점은 한 명의 메시아가 두 번 온다는 해석인 거죠.
정확합니다. 처음에는 이사야 53장에 예언된 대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는 고난받는 종으로 오고,
그리고 마지막 때에 다시.
네, 마지막 때에 다시 통치하는 왕으로 온다는 거예요. 이 고난받는 종의 측면을 생략해버리면 예수의 삶과 죽음이 메시아 예언의 성취라는 연결고리 자체가 사라져버린다는 주장입니다.
이사야 53장 이야기는 정말 영화 같아요. 심지어 이 주장을 뒷받침하는 고고학적 발견도 있었다면서요.
맞아요. 바로 사해사본의 발견 말이에요.
네.
1940년대에 사해사본이 발견되기 전까지는 일부 비평가들 사이에서 이런 주장이 있었다고 해요. 이사야 53장은 예수의 이야기와 너무나도 똑같다. 이건 후대의 기독교인들이 예언처럼 보이게 하려고 몰래 끼워 넣은 게 분명하다.
와, 일종의 조작설이네요. 그게 진짜 학술적인 비판이었다고요.
네, 요즘 인터넷에서나 볼 법한 음모론처럼 들리는데 실제로 힘을 얻던 주장이었어요.
그런데요?
그런데 기원전 150년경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되는 이사야서 전체가 담긴 두루마리가 사해동굴에서 발견된 겁니다.
와,
그리고 거기엔 이사야 53장이 원래부터 온전하게 포함되어 있었죠. 이 발견으로 이사야 53장이 후대에 조작되었다는 비판은 설득력을 잃게 되었다고 이 자료는 설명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고난받는 종에 대한 핵심 예언인 이사야 53장은 의도적으로 생략되었다. 이게 첫 번째 주장이군요.
네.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죠. 이 자료는 또 다른 성경 구절인 다니엘서 7장을 가리키며 이번엔 생략이 아니라 해석의 변경이 이루어졌다고 주장합니다.
이건 또 무슨 이야기인가요?
이 부분도 정말 흥미로운데요. 자료에 따르면 예수님 시대 이전의 일부 유대 사상에는 두 신적 존재에 대한 관점, 그러니까 이신론적, binitarian 관점이 존재했다는 거예요.
이신론적이요.
삼위일체랑은 좀 다른 거네요.
네, 절대자인 하나님 외에 또 다른 신적인 존재를 인정하는 흐름이 있었다는 거죠.
그 근거가 바로 다니엘서 7장이라는 거고요.
네, 다니엘서 7장을 보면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 즉 성부 하나님처럼 보이는 존재가 옥좌에 앉아 계시고 그 앞으로 인자 같은 이, one like the Son of Man가 나아가는 장면이 묘사돼요.
아, 그 장면.
그리고 이 인자에게 영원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주어지죠.
예수 이전의 일부 랍비들은 이 두 존재를 별개의 신적인 존재로 해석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이 스스로를 가장 자주 칭했던 표현이
바로 인자 the Son of Man.
였다는 사실과 연결되면서 상황이 복잡해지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예수님이 계속해서 자신을 인자라고 칭함으로써 다니엘서 7장에 나오는 그 신적인 존재가 바로 자신임을 강력하게 암시한 셈이죠.
아,
자료에 따르면 이로 인해 예수 이후의 랍비 학자들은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다고 해요.
다니엘서 7장의 인자가 메시아를 가리킨다는 기존의 해석을 그대로 두자니 예수의 신성을 인정하는 꼴이 되어버리는 그런 딜레마에 빠졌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 그 구절에 대한 해석의 방향을 틀어버렸다고 이 자료는 주장합니다.
어떻게 바꿨나요?
인자는 신적인 존재가 아니라 그냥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상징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요.
아, 해석을 완전히 바꿔버렸군요.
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것은 우리가 분석하고 있는 자료에 담긴 주장입니다. 즉, 예수의 등장이 기존의 성경 해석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고 그에 대한 반응으로 특정 해석들이 의도적으로 변화하거나 회피되었다는 관점인 거죠.
정말 흥미롭네요. 이사야 53장의 생략과 다니엘서 7장의 해석 변경, 이 두 가지 주장은 결국 예수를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기 위해 성경 본문에 대한 접근 방식 자체가 수정되었다는 아주 거대한 그림의 두 조각인 셈이군요.
맞습니다. 개인적인 체험에서 시작된 믿음이 어떻게 텍스트와 역사를 재해석하며 자신만의 견고한 논리를 구축해 나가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인상적인 대목이죠.
좋습니다. 개인적인 체험부터 시작해서 고대 문헌의 해석 논쟁까지 깊이 파고들어 봤는데요. 그럼 이 모든 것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특히 이 자료의 화자가 속한 공동체에게는 어떤 실질적인 의미를 가질까요?
네. 이 자료가 내놓는 결론은 아마 지금까지의 이야기보다 더 놀라울 수도 모릅니다.
저도 이 부분이 가장 의외였는데요. 자료에 따르면 예수를 믿게 되는 유대인 10명 중 9명은 다른 유대인이 아니라 비유대인, 즉 이방인의 증언을 통해 믿게 된다는 통계가 있다는 거예요.
10명 중 9명이요? 그 숫자는 정말 충격적인데요.
그렇죠.
상식적으로는 같은 문화와 배경을 가진 유대인이 전하는 이야기가 더 설득력이 있을 것 같은데 왜 정반대의 결과가 나온다는 걸까요?
그 이유를 자료는 이렇게 설명해요. 전통적인 유대인의 관점에서 보면 이 자료의 화자와 같은 Messianic 유대인은 일종의 배신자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우리 공동체를 떠나 다른 신앙을 택한 사람이니까.
네. 그래서 그들의 말에는 방어적인 벽을 치게 된다는 거죠. 아하. 하지만 이방인 신자의 믿음은 전혀 다른 맥락에서 받아들여진다는 거군요.
맞아요. 배신자가 아니라 그냥 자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순수한 외부인으로 보인다는 거죠.
그렇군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성경 로마서 11장을 인용하며 더 깊이 들어가는데요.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 유대인들의 마음에 일종의 질투심, jealousy를 불러일으키게 하라는 구절이 있다는 거예요.
질투심이요?
여기서 말하는 질투심은 시기나 미움이 아니라 저들이 믿는 우리 조상의 하나님은 대체 누구시길래 저토록 삶을 바쳐 사랑하는 걸까 하는 거룩한 호기심이나 영적인 갈망에 가깝겠죠.
아, 그런 의미의 질투심이군요.
네.
그러니까 이방인 신자들이 먼저 유대인들에게 그런 영적인 자극을 주고 그걸 통해 믿게 된 유대인들은 다시 이방인들 사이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일종의 선순환 구조가 형성된다는 이야기네요.
맞습니다. 이방인이 유대인을 이끌고 그렇게 돌아온 유대인은 다시 이방인 공동체에 큰 복을 가져다주는 상호작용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료는 이방인 신자들에게 이렇게 권면해요.
뭐라고 하죠?
당신의 유대인 친구에게 억지로 무언가를 증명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 대신 당신의 사랑이 그들에게 질투심을 일으킬 정도로 하나님을 깊이 그리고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그것이 가장 강력한 증언입니다.
와, 오늘 정말 강렬한 한 편의 이야기를 따라가 봤네요. 한 개인의 내밀한 고통이 특정 성경 구절과 만나 어떻게 삶을 바꾸는 거대한 폭발로 이어졌는지.
네.
그리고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 유대교 전통 안에서 생략된 장이라고 불리는 이사야 53장과 해석이 변경된 장이라고 주장하는 다니엘서 7장을 어떻게 재발견해 나갔는지 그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사해사본의 발견이 그 논쟁에 어떤 고고학적 근거를 더했는지, 마지막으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존재하는 독특한 증언의 순환 구조까지 분석해 보았죠.
맞아요.
한 개인의 신념이 개인적 체험과 텍스트 해석, 역사적 주장이 어떻게 정교하게 결합되어 하나의 단단한 세계관을 이루는지 엿볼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살펴본 자료는 특정 종교적 전통이 오랜 세월에 걸쳐서 어쩌면 불편하거나 설명하기 어려운 고대 문헌의 일부를 어떻게 선택적으로 해석하거나 혹은 조용히 회피할 수 있는지에 대한 하나의 주장을 담고 있었어요.
네.
이 이야기는 당신에게 어쩌면 더 넓은 질문 하나를 던져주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열정을 쏟고 있는 분야가 역사든 과학이든 예술이든 혹은 당신 가족의 역사이든 혹시 그 안에도 의도적으로 혹은 무의식적으로 생략된 장이 있지는 않을까요?
아,
우리가 믿고 있는 지배적인 서사 혹은 편안한 결론을 유지하기 위해 조용히 외면당하고 있는 불편한 데이터나 다른 해석은 없을까요?
당신의 세상에 숨겨진 이사야 53장을 한번 찾아 나선다면 과연 무엇을 발견하게 될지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